우리를 만나러 오는 하나님, 예수께서 우리를 방문하십니다. 성경 낭독 누가복음 19장 5절의 말씀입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 묵어야 하겠다. 누가복음 19장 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언제나 죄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이 땅에서의 몸체를 형성하는데 함께 하는 이들은 각자 있는 그대로의 세상과의 관련하여 어떠한 초점들을 이 몸 암체에 가져왔습니다. 이 초점들은 우리에게 세상과 만나는 정점을 제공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숫자가 비록 적고 효율적이고 적더라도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게 빛을 발산할 수 있게 하는 통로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동서남북 사방에 모여있기 때문에 이는 단지 지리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우리의 세상과의 조율 정도, 수준 정도, 기능의 영역 등 모든 의미에서 사방으로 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의 평강과 새 비전을 갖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성숙함을 짐을 지어라. 사랑은 상대의 아름다움의 온전함을 보기 위해 내 안에 사랑을 봐야 합니다. 우리는 이웃과도 멀리 떨어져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산상수훈의 설교 말씀은 우리가 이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우리의 이웃을 다치게 했거나 실망시켰거나 공격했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상황을 단순히 그와 같이 놔둘 수는 없습니다. 온전함과 평화의 안정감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다시 아름다움을 보라 하는 이 회개하라, 타우바, 우리가 뭔가 하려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즉 주님과 우리의 이웃에게 화해와 용서를 구하라고 강의합시다. 우리는 이것이 참된 예배의 삶입니다. 거짓 예배는 죽음입니다. 온전한 가운데 참된 예배가 있을 때 그래서 신성과의 하나됨이 회복되어 온전하고 평안함에서 참된 상태에 이릅니다. 인간의 참된 상태는 신성과 하나됨입니다. 분리감이 없고 계속되는 참된 예배, 즉 어떤 일이든 평안한 상태의 즐거움을 줍니다. 이 온전함과 평화의 안정으로 연결된 분위기에 인류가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우리는 온전함과 평화의 안정된 이 사랑이 필요할 때 우리는 시작합시다. 그것은 예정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시작점에서 그것이 필요한 것이 존재해야 합니다. 이제 인류는 발전해서 이 발현하는 것이야. 이 땅에 새로운 비전을 가지기 위해 참된 것이 드러나도록 합시다. 그것을 보고 말합시다. 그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야. 이건 나빠. 난 이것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이것의 주의를 변화시킬 거야. 그리고 그것이 그 창조 흐름을 망쳐버렸습니다. 그렇죠? 그들은 성장하고 있는 것을 망칩니다. 악이라고 판단한 것에 선한 무언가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악이죠. 뭔가 잘못된 것, 불건전한 감각 속에 있는 우리는 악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지 않나요? 고요함을 찌르고 통곡을 하고 그러면서 뭔가를 강압적으로 이끌어 나가려고 하는 것은 악인 것입니다. 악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만 멈춥시다. 그러므로 온전함과 평화의 안정으로 가도록 판단하지 말라는 오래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주신 가르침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아버지, 그들을 용서하세요. 그들이 하는 것을 그들이 하지 못하고 때문입니다. 그들이 소속된 곳에 있지 않은 인류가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했고, 그러나 우리의 예수 주님은 십자가에 내려온 뒤 3일 만에 부활하신 인류는 이 땅에 살아 나는 생명이 일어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선일 거라고 생각하는 것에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이 온전함, 평화의 안정적으로 가치를 가집시다. 우리는 온전합니다. 왜? 이미 은총을 받았기 때문에, 태어나는 생명의 원총이 이곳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또 뭘 추구하라고 고함을 지르고, 우리의 주님은 고요한 가운데 오십니다. 그 전에 뭐 지진을 일으킬 정도로 고함을 지르고 뭔가 막 강요하고 하는 그러한 것을 멈춰줍시다. 우리는 평화롭고 안정적인 것, 그리스도가 살아가는 굳건한 믿음이 되게 할 수 있나요? 우리는 우리의 삶의 스토리와 주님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비전으로 일상에서 그리스도와 같이 생명으로 살아가는 굳건한 마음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요한은 예수님께 그분의 제자들이 어떻게 부르셨는지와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어떻게 남아있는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가까이 있기를 원했고 그를 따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처음엔 권력을 쥐기 위해서 우리도 마찬가지, 지금 현대 현실에도 그렇지 않나요? 권력에 가까이 가려고 밀치고 싸우고 두드려 패고 서로 비판하고, 그렇죠. 권력을 잡으면 또 그 주위에 있는 사람만 먹여 살리고 그 측근들만 배불러 터지도록 배부른 돼지가 되고, 2000년 전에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예수가 목 끌려가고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어느 누구도 가까이 없었습니다. 연약하고 어린 요한과 여성들만이 그 주위를 맴돌았죠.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이 땅에 사랑으로 성숙함에 짐을 지어라는 사랑으로 상태에서 아름다운 온전함을 보기에 우리는 우리를 만나러 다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방문할 걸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갖 종류의 갈등과 전쟁과 재난 등을 견디게 하시고 우리 스스로의 사목의 책임을 받아들임으로써 사랑의 진리와 당신의 진리로 우리의 세상과의 조율 정도, 수준 정도, 기능의 영역 등 모든 의미에서 사방으로 모여있던 그 모든 이들과 함께 이끌어 주시옵고 삭개와 같은 그런 세리의 전한 일을 한 사람조차도 다시 아름다움을 보라, 회개하라, 그 무언가의 명령을 통해서 온전함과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우리 이 땅에 전쟁과 악행이 있는 위정자들을 빨리 처리해 주시옵소서. 이 땅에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립니다. 평강이 왔도다. 감사합니다.